안녕하세요. 하이 히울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술사가 돼볼 텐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3초 눌러주세요. 1, 2, 3. 좋아요. 짜잔! 마술 도구들이 하나씩 준비되었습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술은 미라 마술입니다. 대님!
네.
이것 좀 뭐 한 개 골라주세요.
네, 색깔은 자, 이렇게 세 가지
보이지 마세요. 난 색상 밑에 들어가 있겠습니다.
세 가지 색깔 중에 세 가지 색깔 중에 히울님이 맞출 수 있을지.
여기에 숨겨주세요.
자, 히울님은 뒤돌아서 앉아주세요.
여러분, 여기 이걸로 숨겨주세요.
네, 히울님은 뒤돌아서 앉아주세요.
저는 일단 식탁 밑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모두 잘 다시야 힘들지 않아도 돼.
네, 선택했습니다.
잘라고 했는데 노랑입니다. 여러분 보셨죠? 아니 잠깐만요. 마술봉 노랑입니다. 다음 것도 한번 준비해 주세요.
오.
첫 번째 마술은 철사링 마술입니다. 자, 이걸 빼겠습니다. 안 빠져.
지금 이렇게 전체 이렇게 있는 것도 보여드려야지.
좋아, 이겁니다.
이렇게 돼 있죠. 철사링이 모두 연결돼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빼볼 텐데 뺄 수 있을까요?
내가 뻑뻑
엄청난 힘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수리 수리 마술이 야!
마술이. 아직 안 빠졌습니다.
수리 수리 마술이 야!
수리, 마술이. 안 빠지네요.
잠깐만요.
수리, 아!
잠깐만.
이 히울군이 힘으로 뺐나요? 마술로 뺐나요? 과연.
아니 잠깐만. 세 번째 마술은 사다리 바꾸기 마술입니다. 자, 여기 모두 주황색입니다. 제가 이걸 뒤로 돌리는 수리 수리 마술이, 이걸 내가 앞으로 돌리는 순간
수리수리 마술이. 다시 주황색이었다가 다시.
네 번째 마술은 갑자기 부러진 볼펜 따단! 이라는 마술입니다. 자, 제가 지금 종이를 준비했고요. 내가 이 볼펜, 잠깐만.
이리로 갈게.
제가 이 볼펜을 한번 마술 보고 뚝딱 하면 여기에서 볼펜을, 잠깐만, 이쪽을 보여줘. 볼펜을 쓰려고 하는데 부러졌다니. 내가 이거 몇만 원 주고 산 건데 100만 원 주고 산 건데. 하지만 이 마술용으로 다시 뚝딱 하면 뚝딱 하나 둘 셋, 뚝딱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 이 뚜껑을 열면 볼펜이 다시 생겨났습니다.
글씨를 써보시지요.
글씨를 써보지. 이거는 진짜 됩니다. 아니, 됩니다. 돼.
그러네요. 자, 볼펜 마술도
대성공! 예. 다섯 번째 마지막 마술, 보자기 마술. 따단! 자, 제가 한번 보자기 마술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안 묶여져 있는 걸 보여드려야죠.
안 묶여져 있고요.
따로 따로 돼 있죠.
태극기처럼. 네, 다 떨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 빨간색을 넣기 시작합니다.
코기름.
다시. 이게 뭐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넣고 파란색을 넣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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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넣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gasps> 아니, 분명히 그냥 막 놓은 것 뿐인데 어떻게 이렇게 묶였죠? 신기하네요.
근데 다 마술의 원리를 알려줄까?
비밀이지요.
아니, 여러분도 알아야지 할 거 아니야. 여러분, 마술 재밌으셨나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마술 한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게 뭐야? 노랑을 넣으면 얼굴이랑
보세요.
노랑을 넣으면 이, 잠깐만, 더 줘. 얼굴이랑 다리가 떠서 가운데만 뜨는 걸 보고 노란색이라고 알 수 있고, 또 빨간색은 이렇게 뭐 머리가 뜨는 거 아닌데? 맞나? 아, 맞네. 빨간색은 또 안 달아도 돼요, 조금. 머리가 뜨고 마지막으로 파란색은 뭔지 알겠죠? 다리, 바로 다리가 뜹니다. 이제 이 한 마술은 단오 이벤트로 한 여러분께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한 사람한테 이 단오 이벤트, 저 마술들 단오 이벤트를 드릴 테니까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저 구독자 9명밖에 없어요. 안녕.